네, 안녕하세요. 컨벤션 경영학과 십팔 학번 박지영입니다. 전공연수는 호텔관광대학 학생들의 Hospitality, 관광산업 분야의 전공 관련 글로벌 지식 함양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약 삼 주에서 오 주간 해외의 H&T 단과대학의 교수님들로부터 수업을 듣고 실습을 하고 필드 트립을 즐길 수 있는 활동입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동계 전공연수로 이천이십 년 일월 뉴질랜드 오클랜드에 위치한 오클랜드 University of Technology로 삼 주간 연수를 다녀왔습니다. 작년 한 해는 코로나 특수로 인해 실행되지 못했지만 제가 지원했을 당시의 선발 절차를 간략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텔관광대학 일 전공 이상의 학생을 포함하여 재학생을 대상으로 진행이 됩니다. 일 단계에서는 신청서와 어학계획서 그리고 수학계획서를 작성합니다. 이후 선발된 일 차 심사자들을 대상으로 이 차 선발에서는 H&T 분야 자유발전 보고서와 커리어 플랜 에세이를 작성하여 제출 후 일 차 점수와 합산하여 최종 연수자를 선발하게 됩니다. 네, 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학교에서 했던 프로그램보다는 저희가 주말에 여행을 갔던 기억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어, 주말에 로토루아라는 곳으로 여행을 갔었는데요. 어, 그곳과 가까운 곳에 위치한 호비튼, 반지의 제왕과 호빗의 영화 촬영지에 방문했습니다. 사실 저는 반지의 제왕 덕-, 덕후여서, 어, 굉장히 갔을 때 감회가 새롭고 정말 감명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한 그날 날씨가 너무 완벽했었기 때문에 지금도 가장 행복했던 기억으로 그때가 남아있습니다. 사실 어려운 점이라고 하면 정말 그 에이유티라는 대학에서도 저희를 아주 꼼꼼하게 챙겨주셨고 학교에서도 사전 준비를 철-, 철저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딱히 생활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없습니다. 단지 평소 오클랜드의 기온이 예년보다 살짝 추웠어서 옷을 챙겨가는 데 있어서 너무 얇은 옷만 챙겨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현지에서 옷을 구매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기는 했지만 그거 말고 프로그램적인 면에서는 정말 상세하게 챙겨주셔서 어려운 점이 없었습니다.
뉴질랜드의 H&T와 한국의 H&T에서의 가장 다른 점이 저는 굉장히 색다르게 다가왔습니다. 뉴질랜드의 경우 마오리족이 원래 살던 곳이어서 그 문화를 잘 수용을 하고 이를 H&T 분야에 접목시켜 특색 있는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런 경험을 통해 우리나라는 어떤 특색이 있는지, 우리나라는 어떤 걸 중심으로 발전시키는 H&T를 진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게 되었고, 전 세계의 특징들을 고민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앞서 깨달은 점을 바탕으로 제게도 약간의 변화가 생겼는데요. 글로벌 트렌드나 세계적인 이슈에도 관심이 더욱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후에 컨벤션 혹은 호텔 관광 분야에서 종사를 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외국 바이어들과 교류할 기회가 많아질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때 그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고 그 나라의 정세를 바탕으로 함께 외교적인 활동을 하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라는 점을 깨달아서 관련 뉴스나 아니면 세계 테마 기행 등의 콘텐츠로 글로벌적인 감각을 잃지 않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전공연수 사전 준비 과정에서 어, 지혜장학기금이라는 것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상자로 선발된 학생 중 추가적으로 장학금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저는 당시에 선발되지 못했지만 가장 중요한 점은 어, 장학금을 어떻게 슬기롭게 사용할지에 대해 작성했던 자기소개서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도 운영하는지는 모르겠으나 이 장학금이 아니더라도 어, 해외로 연수를 갈 시 작성할 수 있는 국가 차원에서의 지원하는 장학금이나 기업 차원 혹은 학교 차원에서도 조금 더 잘 알아보셔서 나중에 비용적으로 부담을 조금 덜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해외에서 삼 주 이상 체류해야 되는 활동이기 때문에 외국어에 대한 걱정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경희대에 오실 수준을 가진 학생들이시라면 아마 의사소통에 큰 무리는 없으실 거라 예상합니다. 모든 수업은 현지에 계신 교수님들이 백 퍼센트 영어로 진행하십니다. 그러나 저희가 영어를 주로 사용하지 않는 국가에서 왔음을 이해하시고 저희가 이해할 만한 빠르기와 악센트로 쉽게 설명을 해주십니다. 더불어 생활적인 면에서도 여러 인종이 함께 어울려 사는 도시이기 때문에 저희가 가진 발음에 대한 배려가 기본적으로 있으십니다. 그래서 음식을 주문하거나 뭐 쇼핑을 하거나 그러는 일상생활에서도 큰 무리 없이 의사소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전공연수가 다시 재개가 된다면 꼭 다녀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공연수는 사 다시 일까지 지원이 가능한데요. 어, 사실 삼 주 정도의 기간은 어떤 학년이더라도 큰 부담 없이 다녀올 수 있는 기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저는 그 과정에서 배우는 점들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어, 직접 한번 해보시길 정말 추천드립니다. 사실 저는 하나로 특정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체력이 되는 한에서 최대한 여러 가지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한 가지를 집중적으로 파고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경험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의 그런 이십 대 초반의 어린 나이에서는 여러 가지 자기가 하고 싶은 활동을 한 후 이게 하나로 뭉쳐졌을 때 나중에 더 큰 의미가 발휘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망설이지 마시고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기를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